네, 저는 산마을 청년 영농조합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장선재라고 합니다. 저희 산마을 청년 영농조합은 나물이나 여러 임산물을 재배하는 농가들이 모여가지고 키우고 같이 이제 판매도 하고 부가가치나 이런 걸 창출할 수 있는 방법도 찾고 협력해서 농사를 짓는 그런 영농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각자가 맡은 바의 농작물을 재배를 하고 품질도 좋고 소득 분배 측면에서도 되게 공평하고 종류의 다양성이나 이런 걸 같이 가져갈 수 있어서 그런 점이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홍천 내면이라는 곳은 해발 이제 평균 700에서 이제 800, 900 고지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미세먼지나 물 오염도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깨끗하고 척박한 환경이다 보니까 작물들이 좀 자생력이 강하고 향이나 맛이 좀 뛰어난 것 같아요. 다른 데보다. 여러모로 작물이 잘 크기에 좋은 지역이죠. 홍천 내면에 산마을 청년 영농조합에서 키우는 나물들 맛있게 드시고 많이 놀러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